자, 106번 가도록 하죠. 자, 106번 보면은 A가 양의 무리수래요. 이게 왜 있을까요? 요게 있고요. 다음에 X라는 식이 Y라는 식이 그렇게 하자라고 돼 있고요. 모두 유리수래요. 유리수 뭐 또 수 조건이 또 나오고요. 그죠? 자, 1번 한번 보면 다항식을 뭐로 나눴을 때 또 몫과 나머지 정리니까 일단 얘가 한번 몫과 나머지 정리를 적으면 x의 세제곱 플러스 3x의 제곱, 그죠? 마이너스 14x 플러스 6이라는 것을 뭐로 나눴대요? 뭐 x의 제곱 마이너스 2x로 나눴대요. 그럼 몫이 발생될 거고요. 그죠? 갈로치고 몫, 그 다음에 나머지 r, 이런 식으로 나타내 보니까 거기에서 우리는 몫하고 나머지를 구하라 라는 내용이네요. 그죠? 그럼 이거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 예? 당시 직접 나눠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예? 아니면 몫을 유추를 해서 나머지까지 이거 유추하기는 좀 어려우니까 이것은 몫하고 나머지를 직접적으로 다 끄집어내기, 이 두 가지를 끄집어내기 위해서는, 예? 끄집어내기 위해서는 이 다항식을 직접 나누자 이 말이에요. 이렇게. 예? 그러면 x의 세제곱 쭉쭉쭉쭉 이거 해서 x, 이거 여러분 나눌 수는 있잖아요. 그죠? 오케이? 그럼 나눠 가지고 몫이 구해보면은 여러분들 x 플러스 5가 될 거고요. 나머지가 어떻게 되느냐, 여러분 다 해보셔야 돼요. 예? 빼가지고 나머지가 마이너스 4x 플러스 6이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나머지하고 몫을 다 끄집어내고요. 자, 여기 적을게요. 선생님이 이 몫이 이렇게 될 거고 나머지가 마이너스 4x 플러스 6이 되더라. 해보시면 나와요. 알았죠? 그건 여러분은 하셔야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우리는 large x와 large y가 뭐냐라고 식을 관찰을 해봐요. 예? 보니까는 여기에 뭐를 집어넣으니까 a 식이 되죠. X에 뭐 집어넣으면, 예? A를 집어넣으면, 그죠? 그래서 여기 식 자체 내에서 우리는 뭐를 집어넣으면, 요거 좀 지울게요. 여러분 요거 나눗셈은 해요. 너무 내려갔다. 자, x에 a를 집어넣으면요, 이 준식에 그래 집어넣으면 a 세제곱 플러스 3a 제곱 마이너스 14a, 그죠? 플러스 6, 이놈아가 될 거고, 여기 a 집어넣어봐요. 그럼 a 제곱 마이너스 2a, 그죠? 됩니까, 여러분? 그리고 또 여기 또 a 집어넣어야 돼요. 그죠? 그러면 a 더하기 5 또 여기 a 집어넣으면 빼기 4a 플러스 6이 되더라 이 말이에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는 2번에 보면 large x와 large y를 구하라 라고 되어 있으니까요. 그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는 large x라는 식이 뭐냐 하면 요노마가 전체 식이 large x가 되네요. 그리고 요노마가 large y가 되는데요. 오케이? 그럼 여기에서 large x와 large y를 이 식에서 우리가 구할 수가 있을까요? 네? 못 구하죠? 못 구합니다. 오케이? 그러면 여기에서 일단 large x와 large y를 바꾼 식을 한번 선생님이, 요 통째가 x입니다. large x가, 예? large y에다가 a 더하기 5 그리고 빼기 4a 플러스 6이 되는데요. 자, 그러면 이 x와 y를 구하려고 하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말이에요. 자, 여기서가 여러분들이 주의가 잘 들으세요. A가 무리수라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요. 무리수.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는 A에 관해서 정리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얘를 분배해 가지고요. A를 묶어내겠습니다. 선생님이. 오케이? 그러면 A를 묶어내면 y 마이너스 4가 A가 될 거고요. 그죠? 4A 됐습니까? 그러면 여기에 분배하면 플러스 5y <clears throat> 플러스 6이 되겠네요. 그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는 어떤 식을 써야 될 것이냐 이건데요. A라는 것이 무리수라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얘를 이항을 시켜서 A 관해서 정리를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그러면 요항을 먼저 적을게요. Y 빼기 4A, 그죠? 는 요거 이항하면 large x 빼기 5y 빼기 6이 되겠죠. 그죠? 자, 그럼 여기에서 우리는 뭐를 생각할 수 있느냐 하면 얘가 0이 아닌 상태 내에서 생각을 하면 나눌 수가 있죠, 여러분. 오케이? 자, 요 설명 잘 들으세요. 0이 아니게 되면 나눠져요. 그죠? 그러면 A라는 수가 분수가 돼버려요. 이 꼴이. 예? 그럼 여기에서 생각해야 될 게 뭐냐면 이 분수 자체가 무슨 수예요? 분수가 유리수입니다. 분수가 유리수 아닙니까? 유리수. 그 유리수가 되므로 우리는 조건에서는 무리수라는 조건에서 위배가 된다 이 말이에요. 아, 그러면 얘가 0이 아닐 경우는 유리수가 되어 가지고 조건에서는 무리수라고 해놨기 때문에 A가요. 그러면 얘를 0 아니다라는 거예요. 아, 예, 미안합니다. 0이다 이 말이에요. 예?
0이 아니니까 나누면 분수 돼가지고 유리수 됐잖아요. 그죠? 근데 우리는 유리수 말고 무슨 수가 돼야 되는 거예요? 무리수 돼야 되니까 얘가 나눌 수가 없어야 되는 겁니다. 나눌 수 없기 때문에 뭐가 y 빼기 4가 얼마가 되느냐 하면 0이 돼야 되는 거예요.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판단하는 데가 조금 난해한 부분이에요. 예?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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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오케이? 그리고 또 뭐 얘가 0으로 통해 갖고 뭐가 이쪽 우변항도 뭐가 되느냐 0이 돼야 된다 이 말이에요. 오케이? 예? 0 0 0. 응? 그러면 large x 빼기 5y 빼기 6이 0 된다 해서 여기서 large x와 large y가 다 찾아지는 겁니다. 자, 이거 다시 한번 잠깐 이야기하면 별표 A는 하트 이렇게 되어 있는 꼴에서 우리는 이 별표가 0이 아닐 경우는 이 별표를 나눠 갖고 A 값을 구하면 별표분의 하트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이게 분수 된단 말이에요. 분수가 무슨 수? 유리수예요. 근데 우리는 무리수 돼야 되기 때문에 얘는 나눠질 수가 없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무리수 조건을 통해 갖고 이 A 앞에 있는 계수 별표 값이 0 돼야 되고 하트 값도 뭐가 돼야 된다? 0이 돼야 된다라는 그 조건을 우리가 찾아낼 수 있어야 된다 이 말입니다. 오케이? 자, 그렇게 되면 large x, y 다 찾으면 여기 y가 뭐 4라고 나와 있고요. 그죠? 다음에 이 y 대신에 다시 a식이 있죠. 그죠? 뭐라고 돼 있어요? y식이 a제곱 마이너스 2a는 4. 이렇게 해서 a를 구할 수 있다. 3번까지. 그래서 여러분이 아셔야 될 부분은 여기 부분이고요. 처음 치는 것은 몫과 나머지 정리해서 몫하고 나머지를 구할 수 있어야 됩니다. 직접 나눠서요. 오케이? 자, 서술 풀고요. 차근차근 하세요. 알았죠? 그래요. 첨삭 받으세요. 마치겠습니다.